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세리를 비롯해서 예수님 당시에 죄인으로 차별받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예수님께 모여들었습니다. 이를 지켜보고 있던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종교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당시 사회가 편견을 가지고 죄인으로 여겨 가까이 하지 않던 사람들을 환영하고 함께 식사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리를 비롯한 죄인으로 여김을 당하는 사람들을 대하는 바리새인들과 종교인들의 마음의 태도를 아시고 세 가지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에 대한 비유입니다. 두 번째는 어제 말씀을 나누었던 한 드라크마를 찾은 여자에 대한 비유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탕자에 대한 비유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비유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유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청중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은 바리새인들과 종교인들이 죄인으로 정죄하고 있던 정죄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을 죄인으로 정죄하고 있던 바리새인들과 종교인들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 모두에게 들으라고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비유에 등장하는 어떤 사람은 양을 100마리 소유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양 한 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질문하겠습니다. 양을 왜 잃어버렸을까요? 무리에서 이탈한 양이 잘못한 것이 아닙니다. 함께 있던 다른 99마리의 양들이 잘못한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양을 치는 사람 목자의 잘못입니다. 어찌 되었건 양을 제대로 돌보지 않았기 때문에 양은 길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양 치는 사람의 실수로 양은 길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양 100마리를 소유한 사람이 양 한 마리를 잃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목자는 한순간의 방심으로 자기의 재산인 양 한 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한 마리의 양이 없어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즉시로 99마리의 양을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다닙니다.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습니다. 남은 99마리의 양은 누가 돌보았을까라는 질문입니다. 당시의 목동들은 가족 단위로 양떼를 몰고 다녔습니다. 양을 우리에서 돌볼 때는 온 가족이 함께 돌보았지만 들에 양들을 몰고 나갈 때는 어린아이와 나이든 어른들을 제외한 가족들이 양을 몰고 나갔습니다. 참고로 목자들이 밤에 함께 양떼를 지키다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목자는 한 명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이 함께 다녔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목자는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나섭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양 한 마리가 자신의 가족에게 소중한, 그래서 잃어버릴 수 없는, 버릴 수 없는, 포기할 수 없는 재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찾아 나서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침내 목자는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았습니다. 목자가 잃어버린 양을 찾고서 양을 책망하겠습니까? 아마도 자신의 잘못을 탓하면서 말 못하는 양에게 미안함과 고마움의 말을 했을 것입니다. 사람은요, 무언가를 잃어버렸는데 그 잃어버린 것을 되찾으면 없던 것이 생긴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갑자기 부자가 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온 목자는 부자가 된 것 같은 기분으로 사람들을 불러 잔치를 벌입니다.
이 비유를 마치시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말하거니와 이처럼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들 99보다 회개하는 죄인 하나를 두고 하늘에서 기쁨이 더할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회개할 것 없는 의인들 99은 누구일까요? 여러분이 그동안 들었던 설교들 그리고 생각했던 99마리의 양들에 대한 개념을 버리시고 다시 한번 회개할 것 없는 의인들 99은 누구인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회개할 것 없는 의인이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바리새인들과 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이라고 믿었습니다. 선택받은 의인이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스스로 의인이라고 믿었던 바리새인들과 당시의 종교인들은 자신들의 기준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죄인으로 규정하고 그들에 대한 편견으로 차별했습니다. 그들을 무시하며 어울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으면 자신들도 죄인이 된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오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회개할 것 없는 의인들 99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들이 정말 죄가 없는 의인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회개하는 죄인 하나는 누구일까? 우리가 질문하게 됩니다. 길 잃어버린 양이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길 잃어버린 양이 잘못한 것은 없습니다. 양이 길을 잃어버린 것은 양의 잘못이 아닙니다. 목자의 잘못이요, 목자의 실수입니다. 회개하는 죄인은 바로 예수님의 비유에 등장하는 목자입니다. 목자는 자신의 실수로 양을 잃어버렸습니다. 그것을 깨닫고 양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깨닫고 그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 나섰고 양을 제대로 돌보지 못한 자신을 반성하면서 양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되찾은 기쁨에 사람들을 초대해 잔치를 벌이며 기쁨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은 당시 바리새인들과 종교인들이 차별하고 무시하며 죄인으로 정죄했던 세리와 몸을 파는 여성들, 이방인들, 타 종교인들, 그리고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종교인들 그리고 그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은 다수의 힘으로 소수인 그들을 차별했고 그들을 소외시켰으며 그들을 정죄했습니다. 정말 회개가 필요한 사람들은 세리가 아니었습니다. 몸을 파는 여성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방인들이 아니었습니다. 회개가 필요한 사람들은 종교심으로 충만했던 바리새인들과 당시의 종교인들, 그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종교적으로 영향력 있는 목자라고 말할 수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 세리, 몸을 파는 여성, 이방인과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 대한 마음을 바꾸어 그들을 귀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회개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감히 말씀드립니다. 지금 한국교회와 지도자들은 여전히 세리와 몸을 파는 여성들, 이방인과 타종교인들, 성소수자들을 죄인으로 정죄하며 차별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회개하라고 요구하면서 예수천당 불신지옥으로 협박합니다. 무례하게 행하고 말합니다. 그래서 상처받고 우울증에 시달리며 하나님과 멀어지며 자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국교회와 지도자들에게 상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와 지도자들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라는 말로 전도하자라고 독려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원하는 한 영혼은 부자와 권력자들, 소위 교회에 유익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는 그런 사람 있으면 사람들이 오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사실 그들이 말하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라는 말은 성경에 없는 말입니다. 교회와 종교 지도자들 한 사람이 사람에 대한 생각과 마음을 바꾸는 회개가 있으면 사람에 대한 편견과 차별을 없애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생활 방식에 따라 친절하고 너그럽고 바르게 대한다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잃어버린 한 마리 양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에 대한 이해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정한 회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 회개해야 될 대상으로 여겨서 그 양을 되찾아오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착각하고 있습니다. 양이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양을 잃어버린 것은 전적으로 목자의 잘못입니다.
오늘 목자라고 말할 수 있는 교회와 종교인들이 자기의 잘못, 자기의 문제를 깨닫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사람을 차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을 수 있는, 편견을 가지고 차별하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생활 방식에 따라 친절하고 너그럽고 바르게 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